소리 없는 암살자 MQ-9 리퍼 드론을 운용하는 부대가 주한미군 예하 부대에 창설되었습니다. 주한미 709는 29일 MQ-9으로 구성된 제431 원정 정찰대대가 군산 공군기지에 창설됐다고 밝혔습니다. 신임 대대장인 더글러스 제이 슬레이터 중령이 부대 지휘관을 맡게 되었습니다. 제431 원정 정찰대대 창설에 따라 MQ-9 리퍼 드론이 대한민국에 처음 배치됐습니다. MQ-9이 훈련 목적으로 대한민국을 방문한 적은 있지만 부대 창설로 주한미군에 상시 배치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MQ-9 리퍼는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중고도 장거리 채공 무인 항공기로 긴급 표적 처리 및 정보 감시, 정찰 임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되므로 국토 방위 임무를 넘어 인도적 지원, 재난 대응 및 기타 지역적 여러 문제 해결을 위한 협력 노력을 지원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MQ-9 리퍼는 이란의 장군 카셈 솔레이마니 제거 및 아프간 IS에 대한 공격 및 테러리스트 제거 작전에 활용되면서 세계 최고의 군용 무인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
멸공.